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인강으로 공부하기 참 힘드시죠? 예. 이게 자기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사람들이 인강으로 공부하는 거예요. 그때 공부하실 때는 꼭 이렇게 하랬죠? 이해하고 기억하고 암기하고 적용해라. 그래서 공부는 이기적으로 하랬어요. 꼭 해주셔야 돼요. 이해하고 기억하고 적용. 이론을 이해했으면 익힘장 통해서 암기하고 적용, 문제 푸는 연습. 지금 우리가 하는 것은 여기 기억하는 쪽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기본 수업 시간에 이해하니까. 이제 적용하는 것은 기출문제 풀이 가지고 적용하는 연습. 자, 인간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꼭 이 세 개의 과정이 같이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이해하고 기억하고 적용하는 것. 제 교재들은 전부 다 이해, 기억, 적용해서 문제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45번은 준공검사 대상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준공검사는 준공이라는 것은 뭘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건물의 건축, 공작물 설치, 토지 형질 변경, 토석의 채취까지는 준공검사지만 토지 분할은 준공검사 대상이 아니다? 아니다. 물건을 쌓는 것도 준공검사 대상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건축물의 건축, 공작물의 설치, 토지 형질 변경, 토석의 채취까지 준공검사 대상입니다. 이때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의 준공검사를 받도록 되었습니다. 왜? 이들한테 개발의 허가를 받았으니까 준공검사도 이들한테 받습니다. 옛날에는 토지분할이 준공검사를 받았어요. 근데 지금은 안 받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답으로 토지분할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왜 토지분할은 준공검사를 안 받냐? 우리나라가 인공위성을 띄우죠. 왜 띄우죠? 아하, 국방상 이유도 있겠지만 인공위성 띄워가지고요, 우리 건축법에 불법 건축물 다 촬영해냅니다. 이행강제금 부과하려고. 예. 그러면 인공위성을 띄우다 보니까, 위성을 띄우다 보니까 토지 경계가 확실하게 정리가 되죠. 그러니까 경계 같은 거 확실하게 판독이 가능하잖아요. 옛날에는 토지 분할할 때, 자, 경계표 때문에, 경계점 때문에 토지 분할할 때 준공검사를 받으라 그랬어요. 근데 위성을 띄우다 보면서 항공, 측량 기술이 발달되다 보니까 이 토지 분할까지 준공검사 받을 필요가 전혀 없더란 거예요. 그래서 토지 분할이 삭제가 됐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이게 시험문제 답이고. 아니, 물건을 쌓다가, 비료를 쌓다가 써버리면 되는데 무슨 물건 쌓으면서 준공검사 받아요. 이따가 쓰면 되는 건데 쌓고. 그래서 건물의 건축, 공작물 설치, 토지 형질 변경, 토석 채취까지만. 토석 채취는요, 여기서 이렇게 토석을 채취하면 비탈면이 생겼죠.
복구행위, 빗달면의 안전조치, 이에 대해서 준공검사 받으란 거야. 준공검사. 원상회복이 아니고 복구에 대해서. 토지의 분할은 준공검사 대상이 아니다 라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시험 의외로 다시 잘 나와요. 토석 채취는 준공검사 받더라. 복구 때문에. 그러나 토지 분할은 위성 띄우면서 측량 기술이 발달되다 보니까 준공검사를 받지 않더라. 왜 그런가까지 판단해 놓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해 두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